팔다리 길게 펴고 등을 대고 눕습니다. 바닥과의 관계를 살핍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부위가 어디이고 또 바닥에 닿아 있지 않은 부위는 어디입니까? 골반의 주의를 기울입니다. 골반은 어떻게 바닥에 놓여 있습니까? 얼마나 넓게, 얼마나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이 골반은 우리 양쪽 엉덩이 부위를 이야기하죠. 오른쪽, 왼쪽 차이가 있습니까? 다리가 시작되는 부위, 다리와 골반이 연결된 부위, 고관절에서부터 다리의 길이를 따라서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 뒤꿈치 끝까지 바닥에 닿아 있는 다리의 부위가 어디이고 또 닿아 있지 않은 부위는 어디입니까? 가만히 양다리를 비교해 봅니다. 어떤 감각으로 자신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까? 길이가 좀 다른가요? 무게에서 차이가 있습니까? 아니면 크기? 혹은 명확함? 어떤 것이라도 다 좋습니다. 무엇이 느껴지는지 가벼운 마음으로 알아봅니다. 다시 골반의 주의를 기울이고 이제는 골반 중앙 아래쪽에 있는 꼬리뼈를 인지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척추와 바닥과의 관계를 살펴보시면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꼬리뼈 위에는 삼각형 모양의 천골이 바닥에 놓여 있을 건데요. 천골의 어느 부위가 바닥에 닿아 있다고 느껴지십니까? 정중앙이 닿아 있는 느낌인지 아니면 한쪽이 조금 더 넓게 닿아 있는 느낌인지 자신의 천골과 바닥과의 상태를 살펴보시고요.
허리 부위는 어떻습니까? 거기에는 커다란 요추 다섯 개가 있죠. 바닥에 닿아 있지 않을 텐데 얼만큼 들려져 있나요? 그 들려져 있는 공간의 크기를 마음의 눈으로 봅니다. 계속해서 늑골 사이로 흉추가 연결이 되죠. 척추를 따라 올라가면서 다시 바닥에 닿기 시작하는 척추의 부위는 어디이고 명확하게 닿아 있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 척추의 마디들은 어디입니까? 견갑골 사이를 지나면서 좀 가벼워지고 다시 바닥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 따라가 보면서 목덜미 뒤쪽으로 일곱 개의 경추가 있는 부위 인지합니다. 바닥과 목덜미 뒤쪽 사이에 얼만큼의 공간이 있다고 느껴지십니까? 작은 일곱 개의 척추뼈를 따라서 목과 머리가 만나는 그 지점까지 따라갑니다. 머리는 어떻게 바닥에 놓여 있습니까? 닿아 있는 부위로 무게는 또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얼마나 무겁게, 얼마나 명확하게 자신의 뒤통수가 느껴지는지 살펴봅니다. 이제 척추 양 옆으로 늑골이 바닥에 놓여 있는 상태를 인지합니다. 바닥과의 관계에 있어서 오른쪽, 왼쪽 차이가 있습니까? 넓이, 무게, 크기 살펴보시고요. 등판 위쪽으로 견갑골, 날개죽지뼈라고 하죠. 그 바깥쪽을 따라가면서 어깨와 연결이 되는 거 느껴보시고 어깨에서부터 팔의 길이를 따라서 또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닿아 있는 팔의 부위가 어디인지 살펴보시고 또 팔의 길이는 어떻게 느껴지는지 양쪽 어떻게 비교가 됩니까?
자신의 호흡을 인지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따라가시면서 호흡으로 인해서 움직여지는 몸의 부위가 어디인지 호기심을 가지고 살펴봅니다. 가슴 부위와 복부 부위, 몸의 앞쪽과 옆쪽, 뒤쪽으로. 아, 내가 숨 쉬고 있구나 라는 것을 자신의 어느 부위로 알 수 있습니까? 이제 움직임 안내를 드릴게요. 천천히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이 바닥에 닿게 무릎은 천정을 향해 세워 놓으시고 다시 양다리를 펴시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 움직임을 자신의 타이밍에 맞게 반복합니다. 양쪽 무릎을 구부려 세워 놓았다가 다시 양쪽 무릎을 펴는 움직임이죠. 이렇게 하면서 살펴봅니다. 골반과 등판 사이 그 들려져 있었던 허리 뒷부위의 공간의 크기가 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그러니까 양 무릎을 세워 놓았을 때는 허리 뒷부위와 바닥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고, 또 양다리를 폈을 때는 그 바닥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하는지 움직임을 따라갑니다. 언제 숨을 들이쉬고 언제 숨을 내쉬나요? 이렇게 알아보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숨을 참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 바닥과의 관계를 알아보셨으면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세운 상태로 잠시 쉽니다. 발은 바닥에 닿아 있습니다. 이 자세에서는 바닥과 허리 뒷부위 사이의 공간의 크기가 다리를 펴고 있을 때보다는 조금 좁아져 있을 텐데요. 자, 이제는 그 허리 뒷부위를 바닥 쪽으로 조금 더 가깝게 가지고 갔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허리 부위를 바닥 쪽으로 좀 더 내려놓이게 했다가 다시 가볍게 돌아오는 움직임을 반복합니다.
다음에 돌아올 때는 계속해서 돌아오는 방향으로, 그래서 허리 뒷부위가 바닥에서 좀 멀어지게 했다가 다시 시작 지점으로 돌아왔다가 허리를 바닥에서 좀 멀어지게, 그리고 다시 시작 지점으로. 이제는 그 두 가지 움직임을 번갈아 가면서 해봅니다. 그래서 허리를 바닥 쪽으로 좀 더 가지고 갔다가 돌아오며 허리가 바닥에서 좀 멀어지게, 꼬리뼈 쪽이 바닥에 가까워지게 했다가 그리고 다시 돌아옵니다. 언제 숨을 들이쉬고 언제 숨을 내쉬나요? 이렇게 허리를 바닥 쪽으로 그리고 바닥에서 멀어지게 할 때 얼마나 멀리까지 이 움직임과의 연결이 느껴지십니까? 바닥과의 관계를 살펴봅니다. 어느 부위가 바닥에 더 가까워지며 좀 무거워지고 그럴 때 어느 부위가 바닥에서 멀어지며 가벼워지나요? 천천히 움직임 멈추고 다리 펴고 쉽니다. 바닥에 몸이 놓여 있는 상태를 살펴봅니다. 잠깐 움직임을 해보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변한 것이 있습니까? 다시 양쪽 무릎을 세우시고요. 무릎의 간격, 발의 넓이가 골반보다는 좁지 않게 합니다. 자, 이제는 골반 아래에 시계가 있다고 상상합니다. 발 쪽이 여섯 시고요. 머리 쪽이 열두 시입니다. 그래서 내가 양 무릎을 세워놓은 자세가 이 시계의 중앙이 됩니다. 이제 나의 중앙에서 천천히 여섯 시 쪽으로만 갔다가 그리고 돌아옵니다. 골반이 좀 구르는 것이죠. 허리가 바닥에서 좀 멀어지면서 꼬리뼈 쪽이 바닥에 가까워지며 골반이 아래쪽으로 구르는 움직임입니다.
바닥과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어느 부위가 바닥에서 멀어지며 바닥을 새롭게 누르게 되나요? 또 척추를 따라서는 얼마나 멀리까지 이 움직임과의 연결이 느껴지십니까? 천천히 부드럽게 크게 움직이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친절하게 그리고 언제든지 힘든 신호가, 힘든 몸의 감각이 느껴지시면 다리 펴고 쉽니다. 계속해서 나의 중앙으로 돌아오시고요. 이제는 시작 지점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허리를 바닥 쪽으로 좀 더 가깝게 가지고 갔다가 그렇게 골반을 좀 위로 굴렸다가 돌아옵니다. 먼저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골반을 아래쪽으로 굴릴 때 여섯 시 쪽이 더 쉬우신가요? 아니면 열두 시 방향이 더 쉬우신가요? 또 이렇게 골반을 열두 시 방향으로 굴릴 때는 또 얼마나 멀리까지 이 움직임의 연결이 느껴지십니까? 발에서부터 머리 끝까지 살펴봅니다. 언제 숨을 들이쉬고 언제 숨을 내쉬나요? 천천히 움직임 멈추고 다리 펴고 쉽니다. 준비가 되시면 다시 양쪽 무릎을 세우시고요. 이제는 양손 깍지 껴서 바닥에 닿아 있는 뒤통수 부위에 받칩니다. 그래서 나의 양손이 바닥이 되어줍니다. 골반이 시계 위에 놓여 있다고 상상하면서 골반을 여섯 시로 그리고 중앙으로 또 열두 시로 그렇게 굴려봅니다.
바닥과의 관계를 인지합니다. 바닥을 새롭게 누르며 무거워지는 부위는 어디이고 그럴 때 바닥에서 가벼워지며 멀어지는 부위는 어디입니까? 발에서부터 머리 끝까지 이 의도에 참여하는 몸의 부위가 어디로 느껴지시나요? 얼마나 멀리까지 이 움직임의 연결이 느껴지십니까? 손바닥으로 머리의 피드백을 받습니다. 손 위에 있는 뒤통수 부위로 움직임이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머리는 고요한가요? 만약 움직임이 느껴진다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나요? 골반이 여섯 시로 갈 때는 어떻게 되고 열두 시로 갈 때는 또 어떻게 됩니까? 만약 머리의 움직임의 방향이 조금이라도 느껴지셨다면 이제는 조금 의도를 가지고 그 머리의 움직임을 돕습니다. 그리고 알아봅니다. 머리의 움직임을 돕는 것이 골반을 굴리는 나의 의도에 도움이 됩니까? 그러니까 골반을 굴리는 움직임이 더 쉬워졌습니까? 아니면 더 어려워졌나요? 살펴봅니다. 골반은 바닥에 피드백을 받으시고 머리는 손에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계속해서 척추의 움직임을 따라갑니다. 우리 처음에 꼬리뼈부터 머리와 목이 만나는 지점까지 척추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움직임을 할 때는, 골반을 굴릴 때는 척추가 어떻게 참여하고 있습니까? 움직임의 크기보다 움직임의 부드러움에 주의를 기울이시고 더 천천히 자신에게 친절하게 기분 좋은 움직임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천천히 움직임 멈추고 팔다리 펴고 쉽니다.
바닥과의 관계에 있어서 변한 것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처음과 지금 달라진 것이 있습니까? 바닥에 새롭게 혹은 좀 더 넓게 닿게 된 부위가 있습니까? 골반과 등판 사이로 허리 뒷부위의 공간의 크기는 어떻습니까? 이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보았던 자신의 상태와 레슨을 하고 난 후에 지금의 나의 상태를 비교합니다. 지금은 얼마나 많은 부위들이 또 얼마나 무겁게 바닥에 내려놓여져 있습니까? 가만히 호흡의 움직임을 따라갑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에도 차이가 생겼습니까? 가슴 부위, 복부 부위, 몸의 앞쪽과 옆쪽, 뒤쪽까지 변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 변했는지, 어디가 변했는지, 얼만큼 변했는지 내가 알 수 있는 만큼만 알아봅니다. 천천히 한쪽 옆으로 돌아 눕고 일어나 앉고 일어섭니다. 양발과 바닥과의 관계를 느낍니다. 바닥이 어떻게 나를 받쳐주고 있습니까? 양발은 또 어떻게 나를 세워주고 있습니까? 눈을 뜨고 눈높이를 봅니다. 자신의 키를 느낍니다. 천천히 한쪽 어깨 너머로 뒤를 돌아보았다가 다시 중앙을 찾아오시고요. 또 반대쪽 어깨 너머로 뒤를 돌아보았다가 다시 중앙을 찾아옵니다. 한쪽으로 회전하는 느낌과 반대쪽으로 회전하는 느낌의 차이가 있습니까?
우리가 골반의 움직임을 계속 해보았는데 이렇게 회전의 움직임에서는 골반이 어떻게 참여합니까? 좀 걸어봅니다. 걸으면서도 평상시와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것이 있는지, 좀 새롭게 느껴지는 몸의 부위가 있는지 호기심을 가지고 살펴봅니다.